285번부터 할 거예요. 285번은 뭐 저런 식의 상황이야. 그림이 똑같죠? 네, 평면이 있어요. 평면 알파가 있고 거기에 그 선분 AB가 있는 거지. 선분 AB가 있고 그 다음에 평면 바깥쪽에 점이 하나 있어요. 거기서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을 O라고 했어요. 이게 수직이고 거기서 그 O에서 선분 AB에 내린 수선의 발, 그걸 이제 H라고 했어요. 이렇게 수직이 두 가지 상황이 있는 거야. 그리고 그 길이가 각각 5, 4, 3이에요. 여기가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때 이제 AP의 길이를 구하세요. 이거 길이 구하세요. 이 문제예요. 그럼 여러분이 이걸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그 직육면체에서 중학교 때 피타고라스를 사실 충분히 강하게 안 배우니까 이 부분이 좀 취약할 것 같긴 한데, 여기 밑변이라고 해요. A 여기 미안해요. 여기 세로, 가로, 미안해. 가로, 세로, 높이. 보통 이렇게 표현하거든. 이때 대각선이 이 밑면에 대각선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직육면체의 대각선이 있어. 이 밑면의 대각선이 뭐냐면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그 다음에 이 가로지른 대각선이 이 뭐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야. 이 내용은 다 알고 있니? 설명 필요 없니? 오케이. 이게 평면에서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이에요. 이게 공간에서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이야. 알겠니? 지금 PA 길이 구하라고 했잖아. 너희들 그걸 생각을 해야 된다고. 여기서 이제 뭐 직육면체 하나 상상을 해야 돼. <laughs> 그림이 좀 어설프긴 한데 이게 이제 직육면체의 대각선, 가로지른 대각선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 어떻게 뭐 표현이 됐을까? 네. 그래서 여기 일단 3, 4 해서 5가 나와. 알겠어? 그 다음에 5, 5 이렇게 해서 빨간색 길이가 5루트 2가 돼. 라는 식으로 이제 구분지어 설명할 수 있는 건데, 그걸 간단하게 3, 4, 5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을 하는 거지. 알겠니?
네. 그래요. 그렇게 할 수 있으면 되고요. 유제도 여기 문제가 이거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유제도 좀 풀어볼게요. 유제는 3짜리 선이 있고 1짜리 선이 있고 그 다음에 2짜리 선이 있어. 근데 그게 다 수직해. 이렇게도 수직하고 이렇게도 수직하고 이렇게 수직해. 플레이스테이션 그건가? 아닌가? 자, <clears throat> 그다음에 여기 선을 하나 여기 이어 있고 이 점에서 여기 끝점에서 이 선으로 선을 이렇게 그어. 수선을 이 빨간색 길이를 구하세요. 야. 그러면은 이 빨간색 길이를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이 빨간색이 빗변이 되는 직각삼각형 하나 그려줘야 된다고. 그때 여기 교점하고 여기 수선의 발하고 연결하면은 이것도 수직이다. 그게 삼수선의 정리에 의해서 성립해. 그냥 이 두 점을 이으면 직각삼각형이 나와만 받아들이면 되는데, 근데 너희들이 삼수선의 정리를 몰라도 뭐 그럴 것 같아라고 사실 문제를 풀게 된다고. 그런 얘기였어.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 삼수선의 정리에 의하여 이런 식으로 생각을 안 하는 거지. 어쨌든 그럼 이제 주황색 길이만 알면 빨간색 길이는 피타고라스 구할 수 있어. 주황색 길이를 어떻게 구하겠어? 그러니까 이제 중요하다고. 어떻게 구하겠어? 일단 녹색 길이를 구해야겠지, 그치? 네, 루트 5야. 그 다음에 숫자 공식을 쓰는 거야. 그러면 뭐 1 곱하기 2가 루트 5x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주황색 길이가 어떻게 돼? 어떻게 되냐? 루트 5분의 2가 되지? 그지? 그래서 이제 피타고라스 쓰면 돼. 그래서 여기는 루트 9 더하기 5분의 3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돼. 나 맞게 풀었지? 그냥 그걸 할 수 있으면 돼요. 얘들 나중에 시험 대비 하다 보면 이 주황색 길이를 은근히 못 구하더라고. 그냥 숫자 공식인데. 네, 그걸 볼 수 있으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이런 모델로 나오기보다는 그냥 직육면체 모델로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걸 상상을 해서 네, 뭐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왔을 때도 이렇게 똑같이 푸는 거지. 오케이? 이게 삼수의 정리였고, 바로 이어서 이면각 문제로 넘어갈게요. 136페이지 이면각은 아까 얘기했듯이 어떤 직선이 이룬 각이 평면이 이룬 각인가, 그걸 좀 잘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정의만 좀 잘 기억해 두세요. 그 이면각의 크기, 그 정의를 보시면 돼요. 이면각의 크기 정의. 교선에서 수직인 두 반직선이야.
그 부분이 분명히 서술이 돼 있어. 두 평면의 교선, 두 평면은 한 선에서 만나잖아. 그 교선에서 교선 위의 한 점에서 수직인 두 선이 이룬 각을 면과 면이 이루는 각, 이면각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걸 이제 이해하신다면 287번을 볼게요. 287번처럼 정사면체야. 아, 정사면체. 그럼 정사면체는 다 비스듬비스듬하잖아, 그지? 여기서 두 면이 이룬 각의 크기 구하래. 얘들아. 물론 이제 이름 붙이고 A, B, C, D 해서 A, B, C와 B, C, D. 그러니까 앞면과 뭐 밑면 이런 느낌 했는데 만약에 여기 A, B, C하고 A, D, C를 물어봐도 문제는 똑같이 풀면 돼. 내 생각에는 앞면과 밑면이 제일 편해. 모든 면 이룬 각이 똑같을 테니까. 그럼 이제 그걸 구하기 위해서 앞면과 밑면의 교선이 뭐야? BC지. 이거. 여기에서 수선을 그어야 된다고. 그런데 정삼각형이나 이등분 삼각형은 중선이 수선이야. 이게 수선, 여기 중점. 그래서 이게 수선이라고. 알겠니? 그러니까 이게 이루는 각을 구하면 돼. 그럼 이제 이 각을 포함한 직각삼각형을 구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야. 근데 그게 만약에 안 된다 하더라도 이 주황색, 이 주황색, 이 녹색 이 세 개 선 알면은 수원에서 배우는 코사인 법칙으로 각을 구할 수 있어. 알겠니? 여기를 이제 뭐 H라고 뭐 중점이니까 M이라고 할까? M이라고 해서 그 코사인 각 AMD 값은 하면은 삼각형의 한 변을 A라고 하면 높이는 루트, 잠깐, 한 변을 2A라고 할게. 한 변을 2A라고 하면 높이는 루트 3A가 되잖아. 그지? 그래서 그냥 어차피 비율이니까 A 떼고 2 루트 3 루트 3 가지고 구해도 돼. 코사인 법칙을 쓰자면은 2AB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 이렇게 하면 되거든. 알겠니? 이렇게 해서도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구하면은 2, 3은 6분의 600이니까 4에서 3분의 2가 나오지? 3분의 2?
아, 빼기 4죠? 예. 3분의 여기 2예요. 3분의 1 나야 되는데. 네. 근데 얘는 이거 사실 그 뭐지? 중3 때 삼각비 할 때 잘 나왔던 문제인데 수선의 발 내는 게 쉬워요. 이 A에서 밑면으로 수선의 발 내리잖아? 그럼 어디 떨어지게?
260.
무게중심에 떨어져. 맞아. 무게중심. 그러니까 이 중선에 있어. 중선의 3등분 지점 여기에 있어. 여기에 떨어진다. 여기가 수선이야. 수선의 발이야. 야, 그럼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 여기 3칸, 여기 한 칸이잖아. 그러니까 코사인 값은 3분의 1이지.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나아요. 알겠죠? 이게 이렇게 양 옆면으로 나와도 앞면과 밑면으로 생각하는 게 좋다고. 뭐 그런 것들만 좀 다룰 수 있으면 돼. 교선에서 수직인 거. 근데 보통은 2등변이나 정사각형 나오는 거니까 그냥 중선 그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수직 상황은 얼마든지 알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도 문제가 워낙에 적으니까 그 사면체도 하나, 아 사면체가 아니고 그 아래 사각뿔 또 한번 해볼게요. 사각뿔. 자, 사각뿔은 어떻게 그려야 되냐? 그리기 어렵다. 네. O, A, B, C, D 사각뿔이 있어. 옆면은 다 정삼각형이래. 밑면은 정사각형이고 다 예쁜 도형으로 되어 있어. 그때 옆면 하나 OAB하고 밑면 이룬 각의 크기를 구하래. 그러면 이 옆면 하나하고 밑면 이루는 교선은 뭐야?
A B.
그치, 여기지. AB. AB에서 수직하게 선 그으면 된다고. 그럼 당연히 여기는 이제 높이가 좋아. 높이. 중점 연결한 거. 그럼 거기서 이제 그냥 평행하게 여기 정사각형 딱 가운데 가로지른 선 그거 그으면은 당연히 수직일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거 가지고 푸는 거야. 이거 가지고 푸는 건데 그거 역시 이제 여기 뒤에 선 그어도 앞에 하고 길이 똑같겠지. 그거 가지고 그냥 코사인 법칙 쓰면 돼. 코사인 법칙은 진짜 강력한 거야. 직각이 굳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그런데 이제 이왕이면 수직 수선 내리려고 여기서 수선의 발 딱 떨구면 당연히 여기 중점에 나오겠지. 중점에 나올 테고, 그때 이 한 변의 길이를 2a라고 한다면 여기는 딱 절반인 a가 될 테고, 난 여기는 이제 루트 3a가 되겠지. 정사각형의 높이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코사인 값은 그러면은 코사인 값 구하는 거니까 그 루트 3분의 1 이렇게 되겠네. 네. 좋아요. 이게 이면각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정사영 얘기를 합시다. 정사영은 138페이지에 있어요. 138페이지에서 네, 그 정사영의 정의는 그림자가, 그러니까 뭐 그 설명에 뭐 요런 건 정사영이 아니고 요런 건 정사영이고 뭐 이렇게 요런 건이라고 표현되잖아, 그지? 그게 그림자가 비추는 면에 수직하게 빛이 들어왔을 때 그림자를 얘기하는 거야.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림자가 생기는 평면이 중요해요. 거기에 네, 선이 뭐 이렇게 평면 바깥에서 평면까지 어떤 교점을 가지고 이렇게 있다면 그것의 그림자는 빛이 평면에 수직이게 들어와야 돼. 평면에 수직이게. 평면에 수직이게 들어와야 되는 거야. 그때 생기는 그것의 그림자, 파란색의 그림자가 주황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정사영이라고 하는 거야. 이 주황색을 정사영이라고 하는 거야. 파란색의 정사영. 네. 자, 이제 질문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289번부터 볼게요. 289번. 289가 어떤 숫자죠?
7.
17의 제곱이에요. 네. 자, 선분 AB. 선분 AB가 있어요. B가 좀 떨어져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게 평면 알파 위로의 정사영의 선분 A-B-래요. 그러면은 A의 정사영, 점 B의 정사영. 그게 각각 A-B-인 거야. 난 거길 만나게 그냥 표현했을 뿐이고. 그리고 AB의 길이가 10일 때, 근데 이루는 각의 크기가 30도래. 근데 주황색의 길이는 뭐 이런 식의 질문이 정사영이라고. 그리고 대답은 이거야. 코사인 값을 곱해. 이게 정사영의 풀이법이야. 코사인 값을 곱하면 무조건 나와. 알겠지? 좋아. 그렇다면은 291번. 이번에는 한 변 길이가 4인 정삼각형이 있어. 그 정삼각형을 내가 이렇게 그릴게. 정삼각형이 있어. 그 다음에 그게 평면 알파 위로의 정사영을 그릴 거야. 그럼 이제 여기에 뭐 끝점, 여기에 끝점 막 해서 어떻게 그 그림자가 생성됐다고 생각해봐. 여기에 그림자, 여기에 그림자. 내 그림은 너무 대충 그렸다. 어쨌든 그랬을 때 이 각이 이루는 크기가 60도래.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는 4야. 그러면은 아래 그림자의 넓이는 얼마인가? 라고 하면 아까 첫 번째 문제는 길이였어. 두 번째 문제는 넓이였어. 하지만 똑같이 코사인 값만 곱하면 돼. 이걸 이해하면 된다고. 왜냐하면 한쪽 방향은 길이의 변화가 없어. 길이의 변화는 한쪽 방향만 코사인 배 그렇게 길이가 변하게 된다 라는 것을 이해하면 돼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293번으로 갑시다. 자, 정육면체 나왔네요. 정육면체를 그려볼. 정육면체는 네, 대강 그려봅시다. 그리고 여기에서 그 한 모서리 길이가 8이야. 한 모서리가 길이가 8인 정육면체인데 단면이 있어. 단면. 그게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이 단면이 있어. 어떻게 잘랐는지 대충 알겠지? 이 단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 있어? 정삼각형이야. 알겠어? 이거 각 면의 대각선이니까 길이 다 똑같아. 그런 것도 이제 파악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때 그게 이 주황색이 여기 밑면과 이룬 각의 크기일 거야. 주황색이 여기 밑면, 이 밑면과 이룬 각의 크기를 구하래. 이럴 때 이제 어려워한다고. 점에서 만나잖아, 그지? 그러니까 각을 발생시키기가 되게 어려워. 근데 생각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야, 이 비스듬한 면이 밑면과 이룬 각이나 윗면과 이룬 각이나 어차피 똑같을 수밖에 없어 를 이해하면 돼. 이걸 아씨, 너무 비스듬하게 그렸다.
어차피 우리가 입체는 정면에서 보니까 2차원으로 인식하잖아, 그지? 면이 이렇게 비스듬해. 그럼 이 각이나 이 각이나 똑같거든. 밑면과 밑면 평행하니까. 그러니까 이왕이면 이렇게 교선이 발생하는 상황으로 이해하는 게 훨씬 편하다고. 알겠니? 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윗면과 이런 각을 생각하려고 하고, 그걸 위해서 너희들은 어떤 라인을 그려내면 되냐면, 여기 중선, 여기 딱 중점 잡아서 여기 중선, 그 다음에 여기 중선, 이게 이제 이면각이 되는 거야. 그리고 그게 마침 여기서 수직하지, 이거까지 해서. 그건 쉽게 알 수 있잖아, 그치? 그냥 thank you하고 그냥 갖다 쓰는 거지. 그리고 이 길이만 알면 돼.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 절반 길이를 A라고 하는 게 좋지. 그래야지 얘가 A면 여기 파란색 길이가 뭐가 되는 거냐면 그 루트 2A가 돼. 그지? 그리고 주황색 길이는 한 배니까 2A니까 A, 2A, 루트 3A. 알겠어? 이렇게 된다고. 주황색 길이가 두 개여서 헷갈리겠다. 어쨌든 이 높이가 이쪽은 2A고 이쪽은 2A고 얘가 루트 3A가 되고 여기는 그냥 A지 사실. 같지, 그지? 사실 이 루트 2 구할 필요도 없었네. 구하는 게 코사인 값 구하는 거잖아. 그럼 그냥 루트 3분의 1 하면 된다고. 알겠지? 얘 8 나 쓰지도 않았어. 어차피 비율 구하는 거니까 길이가 정확히 얼마인지는 중요하지가 않거든. 이게 8이든 80이든 저 코사인 값은 루트 3분의 1이 됩니다. 네. 이제 이게 시험 범위일 때는 공간 지각 영역이 어떤지를 새삼 좀 <laughs> 알게 돼요. 자, 그 다음에 295번. 이게 드디어 마지막 문제네. 오늘도 고생했습니다. 295번은 뭐냐면, 아까 선생님이 이런 식의 모델 그렸었어요. 원기둥이 있는데, 응? 그걸 비스듬하게 잘랐어. 그래서 뭐 이런 식의 단면이 나왔어. 이 두 면이, 이 아랫면 기준으로 정사영을 생각하면 그게 수직인 방향으로 하면은 이 단면의 그림자가 여기가 된다. 알겠니? 그런데 상상을 해보자. 이게 지면이야.
여기가 땅바닥이야. 알겠어? 이렇게 생각해. 땅바닥이야. 이게 원기둥이 원통이 이렇게 비스듬하게 꽂혀 있는 거야. 알겠니? 근데 빛이 이렇게 돌아. 그러니까 땅바닥이 있는데 원기둥이 이렇게 좀 드러나 있는 거지. 원기둥이 이제 이렇게 좀 드러나 있는 거야. 이렇게 바뀌어서. 그리고 땅바닥에 수직하게가 아니고 여기에 수직하게 들어오는 거야. 여기에 수직하게. 빛이 그렇게 들어온다고. 그럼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여기에 뭐 그 텐트처럼 차양막이 있다고 생각해도 돼. 그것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 그게 이제 이렇게 생길 거라는 거지. 알겠니? 어떻게 구할 것 같아? 지금 첫 번째 상황에서는 이걸 가지고 이거 구하는 것은 어떻게 구하냐면 곱하기 코사인 하면 돼. 그러니까 이 각에 코사인 값을 곱하면 돼. 이거 어떻게 구하겠냐?
코사인으로 나눠서.
그치, 코사인으로 나누면 된다고. 그냥 정사영 문제 그렇게 두 가지야. 알겠어? 길이 넓이 이렇게 두 가지가 아니고 대부분 넓이로 질문해. 어? 코사인만 곱하면 되는데 코사인으로 나누는 문제가 있다고. 근데 그거 구분 정확히 할 줄 몰라도 돼. 그냥 넓이가 작아지면 코사인을 곱하고 넓이가 커지면 코사인 나누면 돼. 알겠어? 어. 그래서 여기 295번은 네, 차광막에 차광막의 수직이게 들어온 거야. 근데 햇빛과 그림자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60도래. 이걸 잘 읽어내야 돼. 아, 이게 차광막이야. 차광막. 그 다음에 이게 땅이야. <clears throat> 땅, 그림자. 그 다음에 이 끝부분 수직하게 들어온 부분 있잖아. 그지? 이 부분. 이게 빛이야. 이게 빛이야. 알겠어? 햇빛과 그림자 이런 거니까 여길 얘기하는 거야. 여기가 아니고. 이거 착각하기 되게 쉽다. 햇빛과 그림자 이런 각은 이쪽 각이야. 네. 그 포인트만 놓치지 않는다면 그 차광막의 넓이가 60이야. 아, 30이야. 30. 그리고 여기가 60도야. 그럼 이 그림자의 넓이 어떻게 구할까? 30에다가 어떻게 계산할까?
아, 오케이.
네, 그치. 나누기 코사인 30도를 하면 된다. 알겠니? 이거 하면 된다.